코에 대한 사혈법이 조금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 우리가 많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평양에서 혹은 또 함경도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코 치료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 전에는 이제 코 직접 이게 찌르는 이런 방법을 했는데 조금 그게 약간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코 바깥에서 사혈하는 방법을 하는 것을 이제 좀 우리 광명의학에서 적극적으로 좀 연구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작년에 이철수 침술원이라고 홍천에 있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함경북도에서 맹아학교를 건립하시고 거기 교장으로 있으면서 침술을 자기가 직접 가르치신 분이에요. 월남에 내려와가지고 계속 침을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맹인이죠. 완전 맹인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근데 그분들은 자기의 감각으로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가르쳐 줄 때 그 우게 우게 아래 조금 더 기울여 기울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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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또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야 되고 또 자신 있게 해야 되려면은 우리가 배워온 그 합리적인 어떤 사고체계 내에서 이게 들어와야 되겠어요. 그래서 해부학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조금 제가 한 며칠에 걸쳐서 지난번 세미나 발표도 하면서 준비했었습니다만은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한번 보면서 <clears throat> 한번 보실까요? 비염의 비출혈요법 해가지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코피 난 적이 있죠. 싸움하다가 이게 코피를 딱 터트리면은 코피 나면서 그냥 울고 자기 집에 가가지고 이제 싸움이 진 거잖아요. 피를 봐버리니까 이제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코피에 이런 부정적인 의미만 있는가 했더니 우리가 고혈압으로서 막 이렇게 있는 사람이 갑자기 신경 썼을 때 피가 터지면은 그 황소 한 마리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코에서 피가 안 터졌으면 거기에 치고 뇌혈관이 터졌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반가운 그런 코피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감기라든지 열병으로 앓고 있다가 또 이렇게 감기가 나오면서 코피가 조금 나더니 열이 확 떨어지고 바로 낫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고 보면은 우리가 코피를 그러면 일부러 한번 나오게 해보자 이런 생각이 우리 이제 어떤 민중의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갖게 됩니다. 그래서 코피가 어디서 나는가? 코피가 어디서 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코 속에서 날까요? 코 속에서 저 안에서요? 코피가? 거기에 있는 혈관이 터졌을까요?
코피가 나는 곳이 거기가 아니고 요거 가운데 코가 있으면 요거 가운데 코뼈 있죠. 콧날. 콧날이 좀 날카로우신 분도 있고 좀 납작하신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요거 휘인 경우가 있어요. 비중격이라고 그러는데 휘어 있는 사람도 있고. 근데 바로 이 비중격에 요 물렁뼈 있는데 여기에서 이 하단 전하방 이 측면에서 거기 코피 나는 구역이 있습니다. 예, riddle area라고, riddle area. 예. 거기는 혈관이 3개가 겹쳐집니다. 이 그림에서도 나오듯이 좀 있으면 보일 겁니다. 다음 장에 한번 급하신 분은 다음 장 먼저 보고 가십시오. 비중격의 출혈 부위, 이거 가운데 코가 있으면 이 코딱지 판 데 있죠. 이게 코딱지 잘못 파도 코피가 나는 게 그런 거예요. 예. 그 부위입니다. 콧구멍에서 조금 들어간 부위 안쪽에서 이제 코피가 잘 나요. 근데 코피가 잘 나는 것은 코가 취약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그만큼 그쪽으로 혈관이 모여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서는 그 사골 전후 부위에서, 사골동 전후 부위에서 그 혈관이 두 개가 있고, 저 뒤에서 저 구개 저쪽에서 이 접형동입니다. 공간이 저 안에 있는 거. 이 동이라든지 이런 개념은 좀 후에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뒤에서도 이게 위에서 세 가닥의 혈관이 둘이 집중되고, 그리고 아래에서도 이제 그 두 개의 혈관이 둘이 집중돼 가지고 요 코 여기 저 비중격 여기에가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코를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꼽아놔 가지고 왔습니다. 요 방향은 어디냐? 귀 뒤에 있는 방향, 귀 뒤 방향, 귀 뒤 방향이고, 요 찔러진 부위가 처음에 이 자침 시작되는 부위는 어디이고 왜 거기를 놓는지, 해부학적으로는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고서 논다라면 훨씬 더 안전한 침법, 더 자신 있는 침법이 가능한 거예요. 부비동이 막혔을 때 거기가 순환이 안 되면 곪거든요. 세균이 서식을 해요. 그게 바로 축농증입니다. 축농증은 뭐다? 부비동이 막혀서 그 안에 염증이 생긴 것이 축농증입니다. 근데 부비동은 공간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코에 부비강하고 계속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연결이 어디로 되어 있는가 하면은 바로 요 비통이라는 요 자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 자리로 세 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 그림을 한번 봐보시면 그 2페이지 두 번째 끝 그 우측 하단에 있는 것이죠. 먼저 코를 한번 찾아보세요. 코가 어디 있어요? 졸음이 오셔서 코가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른쪽 하단의 그림 가운데 코 모양 보이죠? 그럼 저 위에서 내려온 것이 전두동이 열려있는 전두동구.
예? 그 다음에 상악동구. 예. 그 다음에 사골. 두 번째는 사골동. 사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눈과 눈 사이, 눈과 코, 이 코뼈 있죠? 그 안쪽을 이제 사골이라는, 사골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벌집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벌집처럼 되어 있어요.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그 온도 유지라든지 습도 유지라든지 아예 더워진 공기를 이렇게 순환시키고 하거든요. 순간적으로 외부에 아주 참 영하 한 20도 이런 공간에 가서도 폐에 들어가는 공기는 몇 도? 35도에 근접해야 되는 거예요. 습도는 80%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 역할을 하는데 이 동들이, 부비동들이 역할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겨울철에 난방하기 위해서 라디에이터 보면은 막 주름이 져 있잖아요. 주름이 왜 져 있나 하면은 그거 이제 단면적을 넓혀가지고 공기하고 많이 덮여서 그 열 효율을 올리기 위한 거거든요. 순간적으로 외기의 공기라든지 습도를 우리의 폐에 적합하게 받아들이고자 한다면 이게 라디에이터 팬이 있어야 돼요. 이게 멍석이 이렇게 말아져 있는 멍석들 보셨죠? 시골에 보면은 이런 것처럼 콧구멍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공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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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휘젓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안에가 이제 비갑개라는 게 있는데 위에서부터 상, 중, 하 비갑개가 있습니다. 비갑개의 모양은 1페이지에, 첫 페이지에 나오죠. 상비갑개, 중비갑개, 하비갑개. 여기에서는 비갑개가 이렇게 살 덩어리로 이렇게 딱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게 많이 꼬부라져 있어요. 이렇게 휘어 있어요. 이 정도. 공기가 공기 틈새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주 한 2mm 정도 이 틈새로 숨이 들어가고 나가고 해요. 특히 이제 코가 막힌다라고 하는 것은 하비갑개가 제일 아래에 있는 놈이 이렇게 길다란데요. 이게 쑥 말아져 있는 이렇게 우리 부침개 걷어 올릴 때 말듯이 말아져 있는 그 비갑개 부위에서 앞에 부분이 팽대에 있으면은 숨 쉴 때 딱 이게 막아져 버리는 거예요. 또 내쉴 때 막아지는 것은 비갑개 저 안쪽 부분에서 팽대되었을 때 내쉴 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이제 가운데 있는 중비갑개하고 제일 아래에 있는 하비갑개 그 사이가 중비도라고, 중비도. 이제 에어가 나가는 비도인데, 근데 그 부분이 뭔가 하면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전두동, 상악동, 사골동 이런 그 동들에 연결돼 있어요. 우리 몸에서 기가 열리는 게 폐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맥도 폐경이 제일 먼저 여기서부터 중부 음문에서부터 척태 이렇게 태연, 어제, 소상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폐의 기운이 제일 먼저 열린다고 했는데 폐하고 연결된 게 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코도 뭔가 최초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 인간의 이제 성경 중에 스님 계십니다만은 스님도 성경도 좀 보시죠.
안 보세요? <laughs> 그럼 오늘 좀 들어보세요. 그 창세기에 보면은 이제 한 처음 창조주께서 이제 뭐 만들어라, 뭐 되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늘 땅 만들고 다 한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때, 우리가 우리 인간이 제일 만물 가운데 이 제일 꼴찌입니다. 제일 막내예요. 다른 짐승들보다 더 막내예요, 사실은. 예. 그래가지고 만들어 진흙으로 빚어요. 다른 것들은 말씀으로만 만드는데 이 사람은 자기하고 똑같은 그런 어떤 그 신성을 넣기 위해서 직접 손수 만드시는 거예요. 진흙으로 빚었다 그래요. 진흙으로 빚어가지고 어디에다가 자기의 영을 넣죠? 코에다가 훅 불어넣어가지고 만드니 이제 사람이 돼서 걸었다. 그가 이제 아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최초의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의미에서의 오감 가운데서 코가 어떤 생명의 최초다. 코는 바로 폐로 연결되어 있고 폐가 처음이다라는 그런 의미까지도 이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코에서도 코 안쪽 이런 데도 많이 중요한데 우리가 치료적인 목적으로 나오는 것은 코 내민다 그러잖아요. 어디에다가 너 왜 계속 안 보이다가 코도 안 내미냐 그러잖아요. 코 내민다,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나오는 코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제일 먼저 나오는 코 가운데서 가운데, 얼굴에 또 가운데지만 또 가운데 비중격, 비중격 바로 옆에, 예, 거기가 이제 아까 그 리들 존이라 해가지고 출혈이 일어나는 코피 나오는 부위고, 우리가 오늘 자침점으로 해서 거기를 찌르고자 하는 그런 부위입니다. 인체를 통솔하는 동맥에 있어서 그 끝은 음교에 다다른 코에서 바로 코밑 인중과 코끝 소료, 또 전두동에 있는 인당,
여보세요? 아빠 아빠는 왔어?
또 코옆 대장경에 있는 영향, 이게 이제 상악동이죠.
나 지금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라고.
그리고 상악동의 이제 위경, 여기 승읍 400, 여기가 이제 상악동이에요.
네, 저기
네. 이런 것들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 코 치료에 관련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한 분만 제가 그 코 사혈을 한번 시범을
쭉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되는데 볼록볼록볼록볼록 안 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거의 이제 코를 사혈할 준비가 거의 됐거든요. 휴지 좀 권인하게 해주세요. 요것은 이제 피가 나오면은 입으로 삼키면은 별로 안 좋고요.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힙을 올리고 이렇게 엎드려 누워서 피를 좀 잘 나오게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잘해.
여기 보면 여기 딱 걸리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걸리는데.
그 틈새로.
네, 이 틈새로. 여기서부터는 물렁뼈고 여기서부터는 아까 옆뼈예요, 옆에. 상악. 네, 코뼈란 말이에요. 이거 걸리는 데를 찾아요. 걸리는 데를 찾아서, 네.
찾아가지고 자, 1차 진침했어요. 피가 나왔을 겁니다. 지금 요거 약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이 나오죠. 여기가 지금 저 비염이 있는 거예요. 이쪽도 보십시다. 걸리는데 약간 위쪽으로. 네. 네. 코를 이렇게 하니까 지금 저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들어가. 이렇게 딱 났어요. 예. 예. 여기가 좀 더 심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엎드려 보세요. 이제 엎드려 보시고 풀어주세요. 거기.
입 벌리고요.
왼쪽은 대박 나오고 오른쪽은 안 나와.
거기 풀어주시고
그냥 입만.
어?
자, 히프를 어깨 올려서
오른쪽 안 됐어?
오케이.
네.
또 해야 돼?
입을 벌리세요. 그냥.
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좀 두드려주면 더 좋죠. 이렇게.
오른,
양쪽에 다 총이 있어서. 예, 이렇게.
오른쪽 안 해도 돼요? 대박 나오는데? 많이 나와요.
계란이 좀 뜨겁어? 한 출혈이 계속 일어나지 않아요. 한 1분 정도면 거의 끝납니다.
건드려주잖아. 그러면 양쪽으로.
한번 내가 이거 저기 했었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는 안에 코 그걸 찔러서 내 빼더라고.
네.
바깥에서 빼는 게 아니고.
갑자기.
요 선생님이 그렇게 하셨잖아.
자, 그러면은 여러분.